여기 요거. 아, 그래요? 아, 지금 가짜야. 아, 공사하러 가야 된다고? 아, 앉아.
그래야지 이쁜 건데 안 입으시라고.
이렇게 해서 여기다 어디 벗으면 오케이. 좀 붙어야지 몸을. 얼굴만 돌리라고. 오케이.
찍으신 거예요?
아니
아니 식구하고 같이 왔어.
아, 여기서.
아니 난 그런 사진 나도 없는데. 아니
반응 좋은데.
제창가 있어 제창.
아니 우리 친구는 찍으라니까 애들하고 식구가 못 찍겠다니까.
해가지고 액자에 이렇게 해서 고급스럽게 해가지고 이제 나중에 다 나오면
제가 음성 라이온스 회원이에요. 명예회원. 다른 지역은 이제 저기 만나더라도 뭐 시장 군수들
청주에서 원래 못 오시기로 했는데 잠깐 왔다 갔다 가신다고 10시 40분쯤에 도착하실 예정이에요.
저희는 그냥 자기 저거 하나도 없이 하는 거예요. 네.
맞춘 건데. 아, 이거 풀러.
풀러. 풀러.
첫 번째 게 원래 너무 제대로 맞춰놨는데 왜?
그쪽에 아니 내고 아니 내.
난 참 나가지고 한 몇십 년 된 것 같아.
아니래잖아. 30년 됐어. 됐어. 풀어줘. 아니 여기서 봐줘야 저기가 땡기지. 그래야 가지.
매고 이쪽에 하나 매고 이렇게 매면 양쪽. 이거는 힘 받는 게 아니니까 그냥 여기 왔다 이렇게.
안 되는 게 헛그러면 이게 다 빠져나가니까.
아니 빠져 고리가 있는데.
중간에 그 마이크들 안 끼나? 중간. 당연히 마이크 끼는 것 같은데?
아니 마이크 할 거예요.
여보시오 동네 분들.
면장님.
이것도 어디
아, 다 연대면 나는 허리 아파갖고 원래
없애서 한 2m를 좀 낮추는 바람에 저희가 뒤쪽에 보면은 도시계획
이쪽에 맨 오른쪽 다목적실이 몇 명 들어간다고?
요 다목적실 같은 게 216석이다 보니까 큰 행사를 하고 이제 이 다목적 홀이 없으면 이제 좀 혼잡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 53해배 정도 되니까요.
그게 몇 평이요?
한 18평 정도.
정도로 하면 너무 커지는 것 같고.
반 정도?
그죠. 그 정도?
반.
수납 어떨까?
가능합니다. 가능합니다.
그렇게 조정을 해서.
지금
그리 오래되신 분. 여기서 시작해보기 전에 다른 데서 하신 분들 계실 거 아니에요? 다 처음 하신 분.
일기.
그래도 우리 음성군 주민자치 프로그램이 뭐 나타도 그렇고 노래교실도 그렇고 색소폰, 뭐 댄스, 줌바, 뭐 다른 뭐 여러 가지 하는데 그 전에 이제 대상은 그 금왕의 방송 댄스 우리가 이제 대상을 처음 받았지 그때. 전국대에서 전국대에서 우승을 했었어. 연습 비용도 주고 상금도 주고 그래. <laughs> 그러면은 자원봉사 하시는 분들이에요. 자원봉사 하시는 분들은 왜 제가 존경하냐면 모든 사람 불편한 거 뭐 아니면 음성군 발
왜냐하면 이 낮 시간에 다 주부들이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정말 있는 분들 이렇게 아름아름 와서 같이 하니까 굉장히 즐거운 것 같아요. <laughs> 그런 부분들은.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사업을 찾아내고 그거를 우리 부서와 협의를 통해서 그 상생문화축제라고 그래서 경품권 행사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얼마더라? 3만 원 이상인가 구매를 하면은 어떻게 보면은 하나의 이제 시장을 좀 활성화시키고 그런 차원에서 하는 건데 요새 꽃은 잘 팔려?
회장 회원을 대표로 해서 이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군수께서 현안 설명이라든가 건의사항 잘 되던 데인데 오늘 이제 여기 폐업을 하는 그런 날이더라고요. 마음이 좀 안 좋은 상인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도 하고 있고요. 저도 오늘 이장회의 때 군수님께서 설명을 하신
우리 군에서 자체적으로 하는 둘레길이 지금 3차 공사 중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요 그림이 요거예요.
네.
요거고 요게 국가생태 탐방로 요렇게 해서 요까지 요렇게 이어지는 그렇게 끝나고 그러면 이제 내년 상반기가 되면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걷다가 그래서 여기서 이제 취해서 그렇고 걷고 길게 걸으려면 그렇게 걷고 짧게 걸으려면은.